해봅시다. Just as we shouldn't let others do our thinking. 우리 지금 어, 오형식 나왔네요. Let 목적어, 그다음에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이렇게 오지. 자, just as 마치 어, 뭐뭐인 것과 마찬가지로 라는 거지. 우리가 뭐 해서는 안 돼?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의 생각을 대신하도록. 그러니까 어 그냥 생각하기 그냥 네가 다 알아서 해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we can't depend on. 자, depend on 의존하다라는 뜻이에요. 의존하다. 원래 기대다라는 뜻인데요. 뭐 rely on, on, lean on, count on 다 바꿀 수 있어. 기대다. 이거 근데 count on 같은 경우는 좀 의지하다라는 뜻이에요. 나한테 기대할 때. 뭐 lean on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할 수 없다. 뭐 해달라고? To be creative for us. 우리 대신에, 우리 대신에 어, 창의력을 발휘해달라고 얘기해 줄 수 없다. 그치? 내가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자, 모두는 is capable. 자, capable 무슨 뜻이에요?
중요.
중요한, 자, 능력 있는. 중요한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competent랑 바꿔 쓸 수 있어요. competent는 능력 있느냐? 우리 confident는 뭐야?
잘.
어, 맞아. confident 뭐라고?
자신감.
그치, 자신감 있느냐. 그래서 competent는 능력 있느냐. 비슷하게 생겼잖아. 난 이거 처음에 외울 때 좀 헷갈렸었어. 어렸을 때. <coughs> 자, 모든 사람들이 뭔가를 할 능력이 있대요. 자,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 나왔네요. <coughs> It, to. 자, 그래서 모두에게는 뭔가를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it is everyone's responsibility to contribute through participation and support. 자, participation 참여, 뭐 사회에 참여, support 지지, 지원. 이 사회의 지지, 사회의 어떤 일들을 지지하고 지원함으로써 하는 것을 통해서 contribute 기여하다라는 거지. 이 사회에 기여하는 것이 기여하는 것이 무엇이다? 모두의 책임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모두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지워라고 썼네요. 지원인데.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다 자기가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 생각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래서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사회에 참여하고, 그리고 이 사회에 이 사회를 지지하는 것이 지지하는 것을 통해서 이 사회에 무언가에 기여하는 게 사람들이 가진 책임이다. 자, 거의 이거 주제문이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라 라는 거니까 today. 자, 오늘날 every salesperson, 우리 every 붙어서 지금 단수명사 다 붙은 거야. 지금 병렬 붙었어요. Every salesperson, computer programmer, small business owner 이렇게 끊어지죠. 까지 주어가 돼요. Must use their nature, 아니, natural creativity to thrive. 이렇게 끊어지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주어야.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모든 그 판매원들, 컴퓨터 프로, 그러니까 다양한 사람들 얘기하는 컴퓨터 프로그래머들 그리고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사용해야만 합니다. Natural 타고난이지. 타고난. 뭐 inborn 혹은 혹은 in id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타고난. 얘랑 반대되는 거 뭐예요? 습득된. 습득된이 뭐죠?
배운 거,
어, 뭐야?
난,
Learned. Learned 괜찮지? 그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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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quired.
어,
음, 음. Acquired.
P, I,
아, 미안. 오타났어. Acquired. 이거 습득된이야. 아, 여기도 오타났다. 미안. 이 영상을 쓸 수 없겠는데? 응. 자, 볼게요. 그래서 지금 타고난, gifted야. 어찌 보면. 타고난. 아, 이렇게. 자, 타고난 창의력을 그 사용해야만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번영하기 위해서, 번성하기 위해서. 내가 번성하다 맨날 세 개 같이 묶어서 해주지 않았니? Thrive 말고 또 뭐 있어?
프로퍼, 폴,
어, prosper. 어. 또 뭐 있었더라? 기억나는 사람?
어,
Foster. 아, foster? Foster? 이건 양육하던데? 잠깐만. 어, 일단은 prosper만 할게요. 선생님도 기억이 잘 안 난다. 이거 좀 이따가. 자, 그래서 자, 지금 번영하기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창의력을 활용해라. 자, adapt는 적응하다 했죠. 우리 요번에 단어 요걸로 바뀌어서 나왔었죠. 뭐로 바뀌어서 나왔었더라? Adapt 적응.
음,
그치.
Adjusting으로 바꿔줬을 때 adjusting to your changing economy. 지금 변화하는 경제 상황에, 변화하는 경제 상황에 적응하는 것은, 여기가 주어죠. adjusting이 주어. requires, 필요로 합니다. 요구합니다. 무엇을? That we should 생략된 거야. 뭐뭐 해야 할 것을, 뭐뭐 해야 한다고. 우리가 당위의 내용이죠. 우리가 뭐뭐 해야 한다라고 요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that require that 뒤에 당위, 뭐뭐 해야 한다라는 내용 나올 때 should야. Invent new ways of doing our most basic skills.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은 기현아, 우리의 지금 상황이 변하잖아요. 경제 상황이. 우리 실제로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완전 배달 이런 거 많아지고 완전 변했잖아. 그것이 무엇을 요구한대요? 네, 해석해봐.
Invent
응?
invent가
invent, 개발하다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원래 발명하다인데 개발하다, 키우다. develop 같은 걸로 바꿀 수 있겠다. 이건 develop. 발달시키다. 개발하다, 발달시키다. increase 이런 거 다 가능하죠. 우리가 뭐 해야 한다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이 상황의 변화가.
그 주요 업무의 새로운 방법을 개발해야
음. 음. 그렇지. 우리가 일을 하는 방식이 어, 뭔가 새롭게 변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대요. 그렇지. 우리 사실 어, 학원도 마찬가지잖아. 우리 막 줌 수업으로 막 바뀌고 이랬었잖아요. 어, 그렇게 이런 것들 상황에 맞게 변화해라 라고 요구하고 있다. 자, 어떻게 all, 모두 within our budget. 자, 어떻게 변해야 돼? 우리의 예산 속에서. 그치? 우리 갑자기 막 엄청나게 막 할 순 없잖아. 혹은 우리 주어진 시간 속에서. And desired level of quality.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어떤 품질의 수준 안에서. 그래서 어쨌든 변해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Desire 요구하다.
어, desire, 열망하다야.
어, 열망하는
어, 열망하는, 그러니까 바라는. 열망하다, 바라다. 자기가 바라는 수준의 quality에서. 그래요? 자, if we, if you left it to others to be creative. it이 to로 묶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당신이 창의적이 되는 것을 left it, 어, 이렇게 창의적이 되는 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그냥 남겨버리면, 한마디 다른 사람한테 떠넘기면 not much가 주어야. 많은 것이 would get, uh, get done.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성취되지 않을 것이다.
And you would be left. 당신은 남겨질 것이다. 어디에? Out of the new economy. 새롭게 변한 이 경제 상황에 어, 아웃사이더로, 한마디로 거기에서 도태되다라는 얘기야. 도태될 것이다. 자, 그래서 여기가 거의 주제문이나 마찬가지네요. 아, 너네 이거 필기 다 했지? 지워도 되지? 그래서 이거네요. 이거 적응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가 어떤 업무를 수행하는 그 기술의 방식의 변화를 어, 필요로 한다, 요구한다 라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걸 다른 사람한테 떠넘기면은 이뤄지는 일은 없을 것이고 아마 당신은 be left out of new, 어, 도태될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according to a recent study about the global activity gap. 자, global activity gap, 아니, 미안, creativity gap. 자, 그래서 이, 이 세계, 전 세계 시장의 창의성의 격차, 창의력의 격차에 관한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어쨌든 창의력이 중요하대요. 창의력 격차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eight out of ten people. 자, 우리 out of 뭐뭐 중에서라는 거죠. 그래서 여덟 명, 열 명 중에서 열 명 중 여덟 명이 feel that, that이라고 느낀대요. Unlocking creativity is critical to economic growth. 그 다음에 음. 자, unlocking이야. 이거 뭘까요?
열다, 풀다.
여는 거지. 이건 어, 풀다. 그래서 열다, 풀다 이렇게 돼야 되죠. 풀다. 한마디로 발휘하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지금 creativity, 이거 lock이 잠그다잖아. 그래서 뭐 uncover, 드러내다. Reveal, uncover, cover를 빼는 거야. 드러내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 그래서 창의력을 발휘하는 것이 critical, 중요하다. 경제 성장에. 라고 얘기를 했고요. 다시 또 two thirds, 분수지. 삼분의 이죠. 삼분의 이의 respondents, 응답자는 feel creativity, feel 뒤에 that 생략된 거죠. 뭐라고 느꼈다? That 창의력이 is valuable to society. 그 사회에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아까 경제 상황에 맡겨서 바, 어, 바뀌는 경제 상황에 맞춰서 새로운 방식의 업무 처리 방식을 얻어야 된다 그랬잖아. 그러려면 창의력이 필요하겠죠. But only one in four people. 네 명 중에 한 명만이 어, believe, 여기도 that이 생략됐죠. That they are. 자, live up to 하면은 기대에 부응해서 살다라는 뜻이에요. 기대에 부응해 살다. 기대에 맞추다. 부응, 부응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 다 창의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하지만 네 명 중 한 명만이 자기가 지금 어, 그 창의적인 잠재력에 맞춰서 그러니까 그걸 발휘하면서 살고 있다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필요성을 느끼지만 막상 그에 맞춰서 자기의 창의력을 발휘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라는 얘기죠. Tap into 활용하다, 이용하다야. Tap into. Tapping into our creativity. 그래서 우리 tap into 활용하다예요. Utilize 될 수 있겠네요. Tap into랑 겹치는 거야. 우리의 창의력을 활용하는 것이 is a must. 어, must는 필수 사항이란 뜻이야. Must, a must 하면 nowadays. 현재 이건 필수 사항이다. 그래서 창의력 활용은 되게 중요하다. 왜냐? 경제 상황이 변하고 있으니까 그에 맞춰서 새로운 우리가 일을 처리하는 방식을 개발하기 위해선 창의력이 있어야 된다 라는 내용이었어요.